아, 스크린 단단해요.
들어가지 않았어요.
길었고요.
최양선 공격 리바운드.
아, 와이드 오픈 권순우 들어갑니다.
네, 3점 들어갑니다.
한번 권순우
권순우 이진규에게 3점.
3회 이진규에게 길었어요.
리바운드 최양선. 아, 높아요.
아, 어마어마합니다.
득점까지 and one.
아, 대단합니다.
이진규에게. 이진규.
코트에서 많이 쉬었거든요, 이진규 선수가.
네. 오, 좋은 패스.
아, 잘 줬어요. 네. 이진규가 최양선이 자리 잡고 있죠.
최양선에게 엑스트라 패스.
아,
한재현 3점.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수비 좋아요.
한재현 3점.
길었고요. 아, 누워서도 잡아내는 리바운드.
네.
제단 높아요. 김윤
이렇게 길게 서창현 쏘지 않았고요.
안 던졌고요.
돌파 이후에 패스 최양선까지 타임인데 양팀 정대 합을.
아, 좋습니다. 네. 아, 들어갑니다. 네. 이진규가 하이에 최양선에게. 아, 김윤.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김윤.
아, 방금
이진규.
이진규의 3점. 아, 던지지 않고 좋은 패스.
야, 좋습니다. 아, 이게 메이드가 안 되면서.
아, 들어갑니다. 네.
그렇죠.
최양선도 막기 쉽지 않죠. 최양선이 잘
최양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있으니까 네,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댓글을 달아주면 되나요? 댓글을 어떻게 달아주나요? 그냥 점수만 쓰면 돼요.
네, 또 예시가 있어요.
아, 예시가 있어요?
네, 예시가 있고 이제 최양선 득점이 있었고요.
아, 좋아요. 잘 들어갔죠. 네.